경기도 고양시 원당전통시장 축제를 비롯해 전국 300여 곳의 전통시장에서 한 달여간 열린 2018 전통시장 가을축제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각 시장마다 다채로운 공연 무대와 이벤트를 진행하며 관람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고 다양한 특산품들로 먹거리까지 풍성한 가을 축제의 현장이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원당전통시장에서 지난 6일 원당전통시장 상인회와 경인방송이 함께하는 2018 원당전통시장 제2회 가을축제가 열렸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열린 이번 축제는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지역 주민과 하나 되는 축제의 장이 되고 발길이 뜸한 젊은 층의 시장 유입도 이끌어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35년 역사를 간직한 원당시장은 서울 외곽순환도로가 인접한 교통망 덕에 고양 시민은 물론 파주시와 의정부시, 서울시 은평구 주민들까지 이날 축제 현장을 찾았습니다. 축제의 백미는 초대 가수의 공연이었습니다. 원당 전통시장 1문 앞에 마련된 특설 무대에서 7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가수 윙크와 김연자, 구창모 씨 등이 열창하며 축제의 흥을 돋웠습니다. 특히 시장 상인들도 바쁜 생업에도 틈틈이 시간을 내서 준비한 난타 공연 무대를 선보이며 열기를 더했습니다.
오늘 2회 행사를 했습니다. 근데 작년 1회 행사 때보다 많은 손님들이 와주셨고요. 3회 때는 더 열심히 오셔주셔서 우리 원당시장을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장을 찾은 시민들을 위해 이날 마음껏 가창 실력을 뽐낼 수 있는 즉석 노래자랑 대회도 열렸습니다.
아우, 아침에는 너무 걱정이 되는데 날씨가 개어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내년에도 참 기대가 됩니다.
원당시장은 올해 봄 공연 행사에 이어 이번 전통시장 가을축제를 연이어 개최함으로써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시장이 아닌 문화의 장으로 거듭나겠다는 포부입니다.
확실하게 저희들이 행사를 잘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소상공인 진흥공단과 중소기업청에 감사드리며 내년에는 더욱이 더 큰 행사로 맞이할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2018 전통시장 축제는 지난 7일부로 막을 내렸지만 내년 전통시장 축제에는 한층 더 올라간 다양한 문화체험과 다양한 행사를 기대해봅니다.